컴퓨터 수리 전문 컴수리존입니다. 계속해서 오류가 뜨고 속도가 느려진 증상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상황은 심각하다고 할 수 있지만 확인할 필요가 있죠? 컴퓨터 사양부터 윈도우 상태까지 이것저것 확인해 봐야 합니다. 잠시 부동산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실행해 봤습니다. 도무지 느려서 사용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디스크 방식의 저장 장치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삼성 하드디스크 오백 기가바이트는 백업용으로 몰라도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SSD 업그레이드가 꼭 필요한 상태로 컴퓨터 덮개를 열었습니다. CPU 쿨러 안쪽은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에어로 한번 불어내야겠습니다. 이씨에스 에이치 팔십일 에이치 쓰리 메인보드 상태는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삼성 하드디스크 오백 기가바이트는 탈착하고 클래프니오 엔사백 사타 SSD 이백사십 기가바이트를 장착했습니다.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씨디롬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놨습니다. 메모리 방식으로 굳이 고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전원을 켜고 바이오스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기본 설정만 확인하고 이상이 없어서 부팅 순서만 바꿉니다. 유에스비 씨디롬도 자주 사용하는데 어떤 장비를 사용하든 호환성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쩔 수 없이 윈도우 칠로 사용하셨지만 앞으로 다릅니다. 사양도 충분하고 SSD 업그레이드까지 했으니 부족함은 없습니다. 파티션은 나누지 않고 이백사십 기가바이트 용량을 통으로 설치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장 오면 포맷을 하더라도 두 시간 이상 걸렸다는데 모든 작업을 삼십 분 내에 끝내니 놀라시더군요. 인터넷은 바로 연결이 됐고 드라이버는 모두 자동으로 설치됐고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속도가 느려졌다면 원인부터 파악해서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수리 전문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